복소수 삼 번 같이 풀어보죠. 그래서 자연수 n과 실수 부분이 영이 아닌 복소수 z에 대해서 에프엔이 저렇게 정의가 되어 있다. 그랬을 때 에프 삼, 육, 구, 십이, 삼십의 값을 더해 구해봐라. 그럼 보죠. 에프엔이 요 안에 있는 식을 n승한 거, 이게 이제 에프엔의 정의니까 일단은 우리 저 안에 있는 식을 간단히 만든 다음에 그래야지 이제 그 n승한 게 어떻게 되는지 우리 계산해 줄 수 있겠죠. 그럼 저 안에 있는 식의 분자를 보시면은 분자가 z 마이너스 z 바에 i 삼승 이렇게 되는데 우리 i 삼승이 마이너스 i인 거 알고 있죠. 마이너스 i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z 플러스 z 바에 i 뭐 이렇게 있네요. 그럼 일단 양변을 우리 마이너스 i로 이렇게 묶어볼까요? 마이너스 i로 묶어보면은 앞에서는 z 빼기 z bar 이렇게 남을 거고 뒤에서는 마이너스 i로 묶었으니까 z 더하기 z bar 이렇게 남겠네요. 그러면 z bar z 마이너스 z bar 없어지고 어, 분자가 마이너스 이아이제트 이렇게 되겠죠. 예, 근데 우리 분모 봤더니 분모가 이제트네요. 예, 그래서 우리 분모가 이제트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약분되고 z z 약분되고 요 마이너스 i 요거만 남네요. 그래서 에프엔이 결국 뭐가 될 거냐? 우리의 에프엔은 마이너스 i의 n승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고 마이너스 i의 n승도 여러분들이 구해보시면은 얘가 어, i의 거듭제곱이니까 네 개씩 반복돼서 똑같은 값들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에게 구하라는 게 뭐 에프 일부터 F 얼마까지 이렇게 계산을 해라가 아니라 에프 삼, 육, 구, 십이 F에 F에다 삼의 배수들, 삼의 배수들을 넣어가지고 우리 십까지, 어, 삼십까지 이제 더한 거를 계산을 해봐라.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죠. 그럼 우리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우리 삼의 배수들은 다 삼케이의 형태로 생겼죠. 삼케이의 형태로 생겼고 여기서 k를 여러분들이 우리는 에프엔이 요 n이 네 개가 될 때 일, 이, 삼, 사마다 이렇게 값들이 똑같은 값들이 반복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요 n이 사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냐, 일이 남냐, 이가 남냐, 삼이 남냐 이거에 의해서 이제 요 마이너스 i의 n 값이 결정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삼케이라는 애가 있을 때 그럼 우리도 얘가 사로 분류를 했을 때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어떻게 되냐 이걸 이제 보셔야 되는데 우리 삼케이도 여러분들 k에다가 k가 뭐 사엠일 때, k가 사엠 플러스 일이 될 때, k가 사엠 플러스 이가 될 때, k가 사엠 플러스 삼이 될 때 이렇게 구해보시면은 요 삼케이 애들도 다 계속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 이, 삼, 사 아니죠. 일, 이, 삼, 사의 배수 얘네들이 돌아가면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삼은 사로 나눴을 때 삼이 남고, 육은 사로 나누면 이가 남고, 구는 사로 나누면 일이 남고, 다시 십이는 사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십오는 사로 나누면 삼이 남고. 예, 그래서 삼의 배수도 우리가 차근차근 이렇게 써보시면은 계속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네, 나머지가 이이네, 나머지가 일이네, 나누어 떨어지는 애. 다시 나머지가 삼이네, 나머지가 이이네, 나머지가 일이네, 사로 나누어 떨어지는 애. 예, 그러니까 우리 사의 거듭 사로 분류했을 때 나머지가 삼이네, 이네, 일이네, 나누어 떨어지는 애. 사의 배수가 이게 이제 순서대로 반복해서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삼의 에프 삼부터 우리 에프 삼십까지 더하면은 지금 요런 삼의 배수를 열 개 더하는 거죠. 열 개 더하는 거고, 우리 i의 거듭 제곱들은 네 개씩 더했을 때 영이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요 아이들은 네 개씩 더하면 지금 열 개가 있으니까 두 개가 남겠죠. 그래서 그 두 개 남는 것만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 뒤에서 두 개 남기지 말고 앞에 에프 삼하고 에프 육이 남는다 이렇게 하시고, 그럼 에프 삼은 뭐가 되냐? 마이너스 i의 삼 승. 그 다음에 에프 육은 뭐가 되냐? 마이너스 i의 육 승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i의 삼 승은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i가 되는 거니까 i 삼 승이 마이너스 i죠. 그래서 얘는 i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i의 육 승은 마이너스 i 사 승 했을 때 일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i의 제곱이랑 똑같은 거고, 요거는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 삼부터 에프 삼십까지 더한 값이 결국은 i 마이너스 일이랑 이렇게 똑같겠다. 여러분들이 구해주실 수 있고, 그럼 거기서 말하는 허수 부분, 허수 부분이 이제 일, 여기 허수 부분이 요 i의 개수를 말하는 거죠. 일이 되는 거고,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우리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일이다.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아, 마이너스 이가 답이구나. 이렇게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안에 있는 요 식을 여러분들이 먼저 잘 간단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애들의 반복해서 이렇게 더하고 있는데 이게 규칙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사가 아니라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나왔을 때도 걔가 사마다 돌아가니까 걔네들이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어떻게 되는지, 사로 분류했을 때 삼의 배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걸 따져보시면은 예, 우리가 계산한 대로 제일 잘 계산을 해주실 수 있겠죠.